원래 좀 하이파이브를 좀 많이 좋아하세요?
아, 예.
어차피 내일 되면 말 놓을 거다. 미리 놓을까 지금?
성우 씨랑 말 놓으면 기분 안 좋을 것 같아요.
이상형 있어요?
공룡 스타일.
공룡상?
얘 공룡상인데?
어떤 공룡인지는 알 것 같아요.
또 진록 씨의 그 반응이 거기 썩 네, 좋진 않더라고요. 인기 엄청 많을 것 같은데.
인기가 많나?
거기 앉아 그냥.
무슨 얘기했어요?
저희요?
성훈 어때요?
재밌을 것 같아요.
재밌을 것 같아요? 걱정을 하기는 했었어요. 성우가 다른 여자와 있는 그 모습을 상상하기도 싫었고 그냥 단순한 질투는 아니었거든요, 그게.
오빠 내일 뭐해? 우리는 캠핑 간대. 차박이라는 거 오빠 알아?
야이. 뭐 자고 오냐?
왜 화를 내는데 나한테? 모르겠어. 또 싸울까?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.
카카오TV now. 카카오TV ready? 카카오TV.